안녕하십니까, 동찬베리입니다. 저는 오늘 드디어 길리를 떠납니다. 아, 진짜 길리에 한 2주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이게 길리 자체도 너무 좋고 일단 한번 들어오면 나가기가 너무 귀찮아. <laughs> 나가기가 너무 귀찮아서 하루하루 연장하다가 드디어 나갑니다. 발리로 다시 돌아가 보자. 어우, 난리다 난리야. 이제 제가 배 탔던 곳 사무실 가가지고 셔틀버스를 타러 가야 됩니다. Hi, I'm here to take bus. The bus. Yeah, 꾸따. 동찬. 가격은 100K로 했습니다. 가격은 저렴해요. 저는 꾸따에서 며칠 동안 편집을 좀 하다가 이제 발리 남부로 넘어왔습니다. 동찬 킴. 예. 여기가 발리 남부에 있는 판다와 비치라는 곳이거든요. 근데 여기가 입장료를 내야 들어올 수가 있네. 몰랐네. 근데 원래 아까 지나왔던 그 양쪽으로 벽 있는 곳이 되게 인스타 핫플이거든요. 그래가지고 거기를 한번 보고 싶어서 온 건데 그쪽에 차가 못 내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여기 해변 쪽까지 와서 내렸거든요. 아, 뭔가 요거 타고 가는 것 같다. 이게 거기까지 갈 수 있는 교통수단이 따로 있나 봐요. 아, 그러네. 이게 셔틀버스네. 저기까지 가는 거. Hello. Is the shuttle bus heading to Batu Barat?
Yes, one person 25,000.
아, it's just one way or return?
Return, going back, yes.
그래도 여기까지 온 김에 가봐야지 또. 와, 이 사람들 장사를 특이하게 잘하네. 저쪽에서 못 내리게 해놓고 여기까지 온 다음에 셔틀버스를 돈 내고 타라. 근데 또 걸어가기 애매한 거리거든요. 걸어서 가면 그냥 갈 수 있는데 애매해. 이게 뭔가 좀. 사실 저거 보러 여기까지 오신 분들은 셔틀버스를 다 탈 것 같아요. 어, 왔다. 요거 타면 되나 보다. 뭐야, 사람이 나 혼자 있어도 출발을 하는구나. 여기 앞에서 이렇게 검사를 하고 있어요. 이거를 안 타면 여기 이분들처럼 걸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길이 오두막길이고 좀 걷기가 쉽지 않은 길이에요. 근데 반대로 돌아갈 때는 내리막길이라서 걸어서 갈만 할 것 같은데, 근데 이 표를 또 왕복으로밖에 안 팔아. <laughs> 장사를 진짜 잘하네. 오, 도착했다. 와, 근데 여기 앞에 바다가 진짜 예쁘다. 여기인데, 근데 여기는 다 그냥 인증샷 찍으러 오는 곳이거든요. 인스타 사진 안 찍는 사람은 할 게 없네 여기서. 그래도 온 김에 요렇게라도 남겨놔야지. 이 정도면 됐다. 돌아가자. 아, 이게 또 여기에서 이렇게 가는 건 안 되나 봐요. 여기에서 이렇게 오는 거 일방통행만 돼요. 여기 해변이나 좀 걸어보자. 그리고 이쪽은 좀 현지 분들이 많이 오는 것 같아요. 관광객보다 현지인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여기는. 그리고 이쪽 해변에서는 수영이나 서핑보다 저렇게 카누 카약을 많이 타요. 이게 또 남부 바다만의 특색이 있네. 여기는 근데 뭔가 분위기가 제주도 산방산 쪽 같다. 이건 도대체 무슨 소리지? 이거 지금 클락션 올려가지고 음악 만드는 것 같은데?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요? 신나긴 해, 신나긴 해. 뭐야, 여기 약간 beach 클럽인 것 같은데 분위기가? 여기 한번 가봐야겠다. 여기서 좀 놀다 가야겠다. 아, 오케이.
So for our beach club, we have a minimum spend. You must
저쪽 앞쪽 자리들은 다 minimum charge가 있대요. 그래서 좀 안으로 들어와가지고 레스토랑 쪽에 앉았습니다. 와, 근데 여기 가격이 진짜 비싸다. 맥주가 65K부터 시작이네. 뭐야, 여기 소주도 팔아. 여기 비싸니까 맥주 한 잔만 마시고 수영 좀 하다가 가야겠다. 와, 뭐야, 여기 온수풀이었네. 겁나 따뜻해요, 물이. 와, 근데 여기 뒤쪽 배경이 멋있다. 앞에는 바다. 여기가 찾아보니까 여기 뒤쪽에 호텔에서 운영하는 beach 클럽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여기 호텔 투숙객들이 이용하는 private한 느낌? 그래서 보면 사람이 없어요. 아마 여기 이용하시는 분들이 다 여기 호텔에 묵으시는 분들 같아요. 여기서 패러글라이딩도 하나 봐요. 여기는 화이트락 비치클럽이라는 곳입니다. 원래는 여기에서 노을을 보려고 했는데 시간 타이밍을 살짝 못 맞춰서 해는 지금 좀 졌어요. 그래도 일단 가봅시다. 그리고 이쪽 beach 들어올 때도 입장료를 내더라고요. 10K.
So we have area in the restaurant or the bar area. There is no minimum spend.
Yeah. I just go to restaurant. 여기가 여기 남부 쪽에서 제일 유명한 beach 클럽 중에 하나입니다. 와, 그래도 마지막 남아있는 노을이 예쁘다. 이쪽에 앉아야겠다. 여기도 가격이 다 좀 비싸요. 남부 쪽이 가격이 좀 비싼가, beach 클럽들이? 여기는 그래도 사람이 좀 많습니다. 확실히 여기가 유명하긴 한가 봐. 아니, 여기서도 비싸가지고 맥주 하나 시켰는데 <laughs> 이거 하나가 50K라고? 와, 여기 너무 비싼데? 일단 해 다 지기 전에 수영부터 좀 해야겠다. 아니, 여기도 물이 따뜻하네. 이쪽 beach 클럽들이 비싼 이유가 있어. 물이 다 따뜻해. 아, 근데 분위기는 여기 진짜 좋다. 아, 여기는 낮에 한번 더 와봐야 될 것 같아요. 낮에도 엄청 좋을 것 같아. 아, 솔직히 beach 클럽에서 보는 view는 여기가 1등인 것 같아요. 지금까지 갔던 데 중에. 여기 지금 밤이라서 잘 안 보이는데 여기 아래로 파도 부서지는 게 다 보이거든요. 바다가. 여기가 좀 높은 곳에 있다 보니까 여기 아래가 해변이고 다 보여. 여기는 드림랜드 비치라는 곳입니다. 여기도 입장료를 받더라고요. 오케이. 여기도 파도가 세가지고 서핑하기 좋겠네. 지금 저기서 다 서핑을 하고 있습니다. Hello, is there a minimum charge? How much? 200. 여기도 다 minimum charge가 있구나. 아, 여기도 확실히 물가가 비싸다. 이게 45K.
<laughs> 와, 물 여기까지 들어왔어. <laughs> 와, 저 사람들 물건 다 젖었다. 파도가 확실히 세긴 세다 여기가. 오늘 이쪽에서 유명한 해변 3개 정도를 갈 예정이라서 이제 다른 해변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여기는 남부에서 제일 유명한 빠당빠당 비치가 있는 곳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입장료가 있고, 여기는 그 현지 분들이랑 외국 분들 가격이 다르네요. 현지 분들은 10K, 외국인 관광객은 15K. 여기는 뭔가 안에 사원도 있고 좀 큰 것 같다. 그리고 여기 원숭이 조심하라고 이런 게 있어요, 표지판이. 오, 뭐야, 여기 가는 길이 쉽지가 않은데? 오, 약간 탐험하는 느낌 좋아. 저 절벽을 나오면 이렇게 바다가 펼쳐집니다. 오, 여기는 그래도 좀 수영할 만 하겠다. 어우, 너무 더워. 물 좀 들어가야겠어. 어우, 시원해. 이제 배고프네. 밥 먹으러 가야겠다. 와, 올라가는 계단이 이거 경사가 장난이 아니네. 어우, 힘들어. 씨. 여기서 간단하게 씻고 가야겠다. 오, 여기가 좀 사람 많아 보이는데? 약간 양식이랑 아시안이랑 좀 섞인 것 같아. 이제 호주 돌아갈 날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오늘 점심은 약간의 호주 느낌으로. 여기서 뭔가 프라이를 많이 안 먹어가지고 이 감자튀김이 먹고 싶더라고요, 갑자기. 역시 맥주는 감튀랑 제일 잘 어울려. 여기 분위기 여유롭고 되게 좋습니다. 일단 제일 좋은 게 사람이 적당히 많아서 좋아. 근데 여기도 한 몇 년 후면 사람이 바글바글해지겠죠? 여기는 울루와뚜 사원입니다. 여기 들어올 때도 1000루피아 내야 돼요. 그리고 여기는 사원이라서 들어갈 때 이 사롱? 이거를 입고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 사원 입장료는 50K입니다. 50K. 여기가 유명한 게 원숭이 볼 수 있는 걸로 유명합니다. 그 우붓에 몽키 포레스트가 있는데 거기는 입장료가 10K였거든요. 여기는 입장료도 더 저렴하고 그 다음에 풍경 같은 것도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원숭이다. 아니, 얘네들이 막 소지품 같은 거 갖고 간다고 조심하라고 하더라고요. 와, 바다 풍경. 아, 여기가 확실히 절벽 위에 있는 사원이라서 와, 풍경 시원시원하다. 이 원숭이랑 눈을 마주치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눈 마주치면 애들이 공격한대. 미안 미안. 더워. 여기 좀 쉬었다 가야겠다. 땡볕에 돌아다니기가 너무 덥네. 아니 저 원숭이 뭐야? 물을 저렇게 먹는다고? 아, 뭐야? 야! 야, 내 안경! 야, 미친 원숭이 아니야 이거. 야, 안경. 아니, 안경 뺏겼어. 어디 갔어? 안 보여. 아니, 안경을.
안경 듣냐? 어디 갔냐? 못 찾겠는데? 아니, 미친 원숭이들 아니야 이거. 얘는 또 물을, 아니 그냥 앉아서 쉬고 있었는데 뒤에서 안경을. 진짜 내 안경 가져간 놈 누구냐? 야, 다가오지는 말고. Oh, that's mine.
Oh, is it?
Yeah, that's That's mine.
It was on the ground.
Oh, really? He stolen my glass. My gosh.
Oh, you have to give them something.
Oh my gosh. <laughs> Yes. No way. No, don't do that. Oh my gosh.
Give him something. You have something?
아.
Here, you can have this.
Oh my gosh. 야, 가만히 있어. 가지마 어디. 야야야야. 아니 또 사라졌어. 얘 어디 갔어? 얘는 아니고. 아니 시력 안 좋아서 뭐 보이지도 않아 지금. 아. Oh yeah, that's mine. Thank you so much. 오, 와 찾았다 이걸. 와 이걸 찾았네. 또 떨구고 갔나봐 어디다가. 아니 근데 이거 안경 쓸 수 있는 상태가 아닌데. 아, 다 부셔놨어 내 거 안경을. 여기 아래 기스 다 나고 이거 못 써. 아니 이거 안경 쓴 게 아닌데 지금? 여기가 다 늘어나가지고 이게 안 걸려 귀에. 아, 나 monkey phobia 생기겠네. 어디서 재정비를 좀 해야 되는데 이거 갑자기 또 뒤에서 나타날까봐 어디 앉아있지도 못하겠어 이제. 아니 얘네들 진짜 우붓에 있는 원숭이보다 훨씬 막장이네. 막 나가 얘네들. 아니 저분은 또 모자를 뺏기셨나 보네. 원숭이가 지금 모자 들고 있어요. 내가 봤을 때 이렇게 어디에 앉아있으면 안 돼. 이거 쉬면 안 돼. 계속 걸어 다녀야 돼. 저기 앉아 계시면 안 될 텐데. 저기에서 나 안경 뺏겼는데. 일단 숙소로 다시 가겠습니다. <laughs> 지금 이 안경 상태로 뭘 할 수가 없어. 아, 이 도라이 같은 원숭이들 진짜. 안경잡이에게는 이렇게 여분의 안경이 있기 때문에 새로운 안경을 썼고요. 근데 어차피 이게 더 새 안경이에요. 그 이전에 쓰던 안경은 원래 한 1, 2년 전부터 쓰던 안경이라서 원래 기스도 좀 있었고, 그래서 안경을 원래 바꿔 끼려고 했었는데 그게 오늘이 될지는 몰랐었지만 오히려 좋다, 상관없다. 근데 불편하네 새 안경이. 여기는 썰루반 비치입니다. 여기가 사람이 제일 많네. 여기도 입장료 10K예요, 10K. 아, 여기는 완전 상업화된 비치구나. 다른 해변들은 그냥 바다만 있었는데 여기는 다 요런 레스토랑들이 쫙 깔렸네. 아니 해변은 도대체 어떻게 내려가는겨? 왜 해변이 아니라 그냥 하나의 마을 같아요. <laughs> 엄청 넓어 여기. 아니 여기로 내려가는 게 맞나? 길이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여기? 아, 저기로 가나 보다. 아, 이건 다시 올라오기가 좀 빡셀 것 같은데. 오, 여기 절벽을 지나가면 해변이 나옵니다. 아, 지금 밀물때구나. 썰물때 오면 여기 앞으로 해가지고 옆으로 가서 좀 둘러볼 수 있는데 지금 물이 들어오고 있어서 못 둘러볼 것 같습니다. 아, 근데 풍경이 멋있긴 하다. 서퍼들은 이제 막 파도가 들어오기 시작하니까 이제 출근하시네. 저쪽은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저쪽까지만 한번 가보자. 오, 뭔가 탐험하는 느낌이야. 와, 여기 물이 진짜 맑다. 오, 여기까지 올 수 있구나. 지금 딱 해 들어와서 예쁘다. 아, 근데 서핑하는 사람들은 저기에서 이 절벽 보면서 서핑하면 진짜 좋겠다. 진짜 발리 남부가 어떻냐고 물어보면 딱 여기 비치 보여주면 될 것 같아요. 돌아가는 길까지 요런 길들을 따라가야 돼.
돌아갑시다. 어? 잠시만, 여기가 진짜 탐험이다. 오, 이쪽으로도 갈 수 있구나. 왼쪽 길로도. 와, 여기가 진짜 멋있는데? 풍경이? 그냥 아예 다른 해변이 있구나, 이쪽에. 어, 여기도 이런 동굴을 지나가야 돼. 완전 해식 동굴이네, 해식 동굴. 오, 여기 또 사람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와, 여기가 풍경이 진짜 좋다. 이런데 누워가지고 낮잠 자도 돼요, 여기. 오, 그냥 이렇게 자면 되겠다. 여기 안에서 보는 풍경도 좋아요. 오, 물이 아까보다 더 찬 것 같은데? 이제 진짜 가야겠다. 와, 해 딱 정면으로 진다. 근데 여기는 다 좋은데 빠져나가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여기 위에 올라오면 보이는 여기가 남부에서 제일 유명한 비치클럽 싱글핀입니다. 여기 한번 가봐야겠다. 아마 여기 실내가 minimum charge 없는 자리일 것 같고, 이렇게 나가면 비치클럽입니다. 오, 분위기 좋다. 와, 분위기 뭐야 여기. 와, 미쳤다 여기. 노을을 바로 정면에서 보네. 와, 근데 자리가 없다. 자리가 없어. 와, 여기 아래층에도 자리가 없네. 그냥 여기 standing석으로 자리해야겠다. 어, 여기도 물 따뜻하네. 제가 봤을 때 여기는 daybed 잡아놓고 그냥 서핑하고 와도 될 것 같아요. 여기가 남부의 찐 핫플이었구만. 와, 지금이 제일 예쁘다. 아씨, 옷이 안 말랐네. 그냥 입으면서 말려야겠다. 저는 이렇게 발리 남부 여행을 끝냈고요. 발리 남부를 끝으로 이제 다시 호주로 돌아갑니다. 와, 벌써 한 달이 지났네. 발리 시간이 너무 빨리 가요. 아무튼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